여기는 뭐 짜자잔, 내돈내산. 이 코모레비 거 부츠가 요즘 좀 유행인 것 같아요. 구매 진짜 많이 하시던데.
아씨, 밖에 시원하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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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이거 이거 알죠, 오빠?
뭔데? 응?
이거 에이에스엠알.
아.
귀여워.
열 명이면 아, 나 진짜 여기 오시면 막 이것도 너무 피곤하고.
오빠가 없는 첫 끼. 야, 안 돼. 오늘 피티한 거 찍지도 못했네. 안 돼. 잘 먹겠습니다. 멈춰. 뭐해? 멈춰. <laughs> 귀여워. 참아? 헐.
오늘 오빠가 없어서 혼자. 짜자잔. 선지 해장국이고요. 아, 진짜 안 돼. 야야야, 진짜 안 돼. 진짜 제발. 배달 혼자 먹으니까 주문 금액 안 채워져서. 짜자잔. 어떻게 귀찮아. 잘 먹겠습니다. 밥 먹는데 방해하면 안 되지. 응? 엔초 엄마가 만두 하나만 먹고 내일 아빠 보고 먹으라면 되겠지? 응? 엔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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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엔초. 선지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? 응? 저 지대로 한다. 귀여워. 자기 젤리에 심취했네. 인사해주세요.
네, 서클이 좋은 소식이 아니었어요. 그 페마라 그거 배란 유도제를 먹으면, 근데 보통 난포 하나가 빵 크게 자란다 그랬거든, 내가 후기를 보면은.
근데 여러 개였잖아.
어, 근데 나는 약 반응이 좋았는지 이제 여러 개 난포가 막 한 두 개씩 뭐 이렇게 자라가지고 그게 지금 양쪽에 하나씩 혹이 있는 상태라 이번 달에도 유도제를 쓰면 또 혹이 클 수가 있고, 저번에 이제 검진 받고 오늘 왔을 때 혹이 사라지면 유도제를 받는 거였는데 혹이 안 사라지고 뭐 오른쪽에 삼 밀리미터, 왼쪽에 이 점 오 밀리미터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게 일단 이번 달에 없어져야 다음 달에도 유도제를 할 수 있으니까 이번에는 피임약을 먹고 주기만 맞추는 걸로 진료를 받았습니다.
다시 떠.
내가 뭔가 그 약간 엄청 표정 관리가 안 됐거든.
음.
그러니까 쌤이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라고 생각하자고.
일보 호텔.
쌤도 약간 한 번에 되실 줄 알았나 봐. 내가 반응이 너무 좋고 내막도 엄청 잘 자라고 하니까 바로 되실 줄 알고 엄청 좀 더 아쉬워하시더라고.
그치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상당히 기대를 했었지. 그치.
얼마나 이쁠라고 진짜 천천히 오고 있을까?
네, 뭐 하긴.
아, 근데 진짜 포기 빨리 없었으면 좋겠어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한 달 지나면 뭐 열한 달 남고 막 이런 식이잖아. 기회가. 기회가 일 년에 열두 번밖에 없잖아. 근데 이 한 번이 그냥 날아간다 생각하니까 뭔가, 아, 뭐 그런 거지.
그러니까
그 왼쪽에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오른쪽도 있다 그러니까. 그래서 내가 이거 안 없어지면 어떡하냐고. 그러니까 그런, 그렇진 않을 거래. 보통 다 없어지고 뭐 막 수술을 하거나 그럴 정도도 아니고.
다행이네. 그래도.
그렇습니다. 많이 떠. 진짜 치저다 치저. 연말엔 많이 떠줄?
아, 머리 묶어야겠다. 아, 좀 까불지 마요. 정말 빵꾸 나가지고.
나 이렇게 큰 빵꾸는 처음이야. 거의 안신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와, 씨, 뭐야? 어, 뭔데 이거 사이드 시켰어?
봐봐.
뭐야, 이, 이 남자? 뭔데? 센스 오졌다리. 뭔데 치즈볼이야?
어.
이야.
아 근데 배구 팬으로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. 너무 잘하니까. 이게 팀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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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팀들이 비슷비슷해야 이게 재밌는 건데 재미가 없다 이거지 내 말은. 응? 원래 순위 싸움이 비등비등해야 어, 어 재밌는 건데.
아, 씻고 자야지. 너무 피곤해.
힘쳐.
지금처럼 휴대폰을 변경하신 경우는 모바일 오티피 재발급 받게 되는 경우 지금 해체하시고 다시 나서주세요. 오 초만 한 번만.
<laughs> 고생하셨수다.
각이 없소이다. 내일 블랙박스 받고 수요일날 갈 것입니다. 내일 옵니다.
오늘 씻었어?
오늘 양치 씻었어.
<laughs> 살판 났구만.
오산. 아 너무 귀찮았어. 이거 소독하러 가는데. 소독하러 갔는데 의사가 너무 건성인 거야.
응.
그리고, 그리고 소독도 자기가 안 해.
그치, 소독만 하러 왔으니까.
운동 후에 삼겹살 괜찮아?
나 운동 안 했는데.
나.
괜찮아.
정이 왔어요. 아이고, 아빠 내보냈죠? 오빠 뜯어주라. 육파정. 떠다단. 나 약간 따다단 이건 습관인가 봐.
나이 들어서 그러잖아. 맞아, 원래 막 노래 노래 막 따다다 요화정 요화정이 왔어 이러는 거야.
아니야.
나이 들어서 그래.
근데 나 말하는 걸, 어머머머머. 요화정이 왔어요 이런 거?
나는 요화정 먹을 게 왔다 막 이런 거 있잖아. <laughs> 그런 거 나이 든 거.
잘하는데? 잘하는데? 어이구 어이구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이상하다고.
네? 오빠 찍어달라 했잖아.
아니 아니. 이거 이거. 이상하게 집에서부터 이거 특히 또.
아,
야.
단독샷이야. 결혼식을 빙자한 데이트.
아. 그럼 우리 끝나고 어디 가야 돼?
실패합니다. 무조건. 이건 절대 뽑을 수 없기 때문에 어디서 본 건 있어서 많이 돌리는데 설마. 그럼 그렇지. 어, 잠깐만. 진짜로? 아, 그럼 그렇지.
신났죠? 또 떨어뜨릴 거예요. 저렇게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인형 뽑기는 하는 게 아니죠. 뽑을 수 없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. <laughs> 공주 아까 했던 거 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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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제 몸통을 잡아, 몸통을.
우린 이천오백십오 번인데?
네, 맞아요.
이천오백팔 번 고객님, 이천사백구십육 번 고객님, 이천사백육십오 번 고객님,
띠용.
간만에 영화 봅니다.
이천오백사 번 고객님, 이천오백팔 번
요즘에 서울의 봄이 핫하다고 하죠?
네.
고객님, 이천사백구십삼 번 고객님,
이거는 제 거. 클래식 밀크티. 이거는 오빠 거. 딸기랑.
맞아요.
자기랑 안 어울리는 거 드십니다.
딸기라떼 이거 시즌 메뉴여가지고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네요.
이천오백십삼 번 고객님, 이천오백구 번 고객님,
웬일이래, 내 거 먹지도 않더니 맨날 먹으라고 막 안 먹잖아. 어? 이천오백구 번이야 벌써.
어? 어? 아, 아까 이천오백구 번이었어.
이천오백십사 번 고객님,
십사 번인데? 우리 십오 번이야. 십오 번이라고. 아니 십오 번이라고.
이천사백삼십오 번 고객님, 이천오백구 번 고객님.
나왔다. <laughs> 디즈니 백 플레이리스트. 혼자 좀 <laughs> 무슨 맞지도 않는 노래 나오는 것 같은데.
어, 좋아.
아니야.
소리 안 들려. 다른 사람 소리. 들어봐.
아, 아, 또 음악 소리 안 들리는데 혼자 춤춘 줄 알았네. 소리 안 들린다 그래.
이거 우리 봤잖아.
안 봤는데?
소울 봤잖아, 오빠. 일로 와봐.
누구랑 봤어?
어? 아, 봤어, 오빠. 우리 애니메이션 봤잖아.
누구랑 본 거야? 나 진짜 안 봤는데? 나는 원래 애니메이션 잘 안 보는데 누구랑 본 거야? 어떤 남자랑 헷갈리네.
뜨드드드. 지금 그 소울 영화를 오빠가 안 봤다고 아까 그 영상에서 그래서 저 진짜 너무 억울해가지고 지금 찾아가지고 실제로 그 보여줬는데 사과하세요.
<laughs> 안 돼. 맞네, 맞네. 안 돼. 맞네, 맞네. 죄송합니다.
사과하세요, 진짜.
<laughs> 죄송합니다.
저 진짜 아까 순간 땀났어. 나,
아, 개웃기네, 아.
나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면서 내가 과연 그 영화를 그럼 누구랑 봤을까? 이러면서.
기업의 브랜드 가치를
즐거운 영화 감상 되세요.
우리가 보는 거잖아. 영화 끝나고 다시 찾아왔습니다. 과연 저거 왜 돌리는 건지 모르겠어. 잘 잡았는데? 그래, 집게 힘이 약하다니까? 저 앞에 있는 애를 해, 차라리.
아, 나 진짜 왜?
집게 힘이 약해. 앞에 있는 애라 하니까 앞에 있는 애. 걔 절대 안 됩니다. 또 위로 올라가서 떨어뜨려. 가, 자, 가자. 안 된다니까. 집게 힘이 약하다고. <laughs>
잘 나와?
음. 뒤로 가보세요. 괜찮습니다, 아직.
여기는 뭐, 뭐라 설명해야 되지?
용산 아이파크몰.
<laughs>
<laughs>
근데 너무 예쁘죠?
어, 앞에 비친 게 더 이쁘다.
오, 짜잔.
돌리면 되잖아, 카메라를.
안 돌려줘.
역시 아이폰 아니고.
재밌었어요.
재밌었다, 오랜만에. 좀 주차가 막.